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원주를 제2의 고향으로 생각하는 김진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사회자가 제가 춘천에서 달려왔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그냥 원주에서 원룸 얻어가지고 삽니다. 네, 제가 몇 달 전에 그 원룸 석 달치만 좀 얻겠다고 했더니 방을 잘 안 주셔가지고 지금 6개월치인가 돈을 내고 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원주에서 사는 게 벌써 세 번째입니다. 네, 옛날에 명륜동에서 1년, 무실동에서 2년, 지금 반계동에서 원룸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원주를 가까이 있으면서 원주를 발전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여기만 서면 저 자유시장이 저렇게 보여요. 또 맞은편은 중앙시장. 중앙시장 나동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광재 후보는 2년 전에 이 불탄 자리 이거를 프랑스식으로 전부 다 리모델링 하겠다 그랬는데 프랑스식으로 됐나요? 됐어요? 맨날 말만 그래요, 말만. 아니, 이 원주의 한복판, 이 중앙시장 나동 이거를 2년째 불탄 채로 놔두면서 바다가 보이는 스위스고 이렇게 말만 그렇게 하는 사람 되겠습니까? 행동으로, 일로 좀 보여주세요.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지금 이제 우리 이준석 대표께서 오셨기 때문에 저는 한 가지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강원특별자치도 법안이 이제 곧 국회를 통과하는 거 아시죠? 강원특별자치도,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강원도의 첫 번째 공약인 것도 아십니까? 드디어 강원도가 특별자치도가 되는데 여기에 민주당 도지사를 앉혀서 되겠습니까? 그런데요, 저도 웬만하면 이런 얘기 좀 잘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그래서 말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 특별자치도법이 통과되려고 하니까 민주당에서 야, 우리가 했습니다, 우리가 했습니다 이러면서 문자 오고 뭐 떠들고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이 특별자치도법은 문재인 후보의 공약이었습니다. 그런데 5년 내내 아무 일도 안 하고 낮잠만 자다가 이제 그 법이 통과된 게 문재인 정부입니까? 윤석열 정부입니까? 뭐라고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민주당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강원도 첫 번째 공약을 실천시켜 준 겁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 이 특별자치도는 이번이 이제 대세가 된 거거든요. 윤석열 대통령도 공약으로 걸고 이 김진태 강원도지사 후보도 공약으로 걸고 이렇게 했는데, 야, 이제 이러다가 특별자치도 이것도 안 해주면은 우리 민주당 이제 강원도에서 이거 이제 완전히 쫓겨나겠다. 대세가 이렇게 가니까 이제 와가지고 5년 동안 딴짓하다가 이제 와서 이거를 해줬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게 민주당이 한 겁니까? 아니면 윤석열 정부에서 한 겁니까? 네, 저는 이제 이렇게 괜히 목 아프게 이제 그런 얘기 그만하겠습니다. 그래, 누가 하면 어떻습니까? 예? 좀 듣기 민망합니다. 그러면 뭐가 남느냐? 이제 이 특별자치도 법안은 아직까지 구체적인 내용이 별로 없어요. 이게 뭔 얘기냐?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백지에다가 이 특별자치도 색칠하는 것은 힘있는 윤석열 정부의 도지사라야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윤석열 정부 좀 일할 수 있게 해주시고 민주당 12년 도정 이제 좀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저 김진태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손을 잡고 원강수 시장과 손을 잡고 박정하 원주 국회의원과 손을 잡아서 원주를 확실하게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원주에 삼성전자 반드시 유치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있는 강원도지사가 돼서 강원특별자치도 초대 도지사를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원주가 이기면 강원도 다 끝납니다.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들만 믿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침 일찍부터.